말씀을 전하게 돼서 많은 망설임과 좀 주저함이 있었습니다. 어제 그저께 제가 모임이 있어서 대구 가는 도중에 차 안에서 목사님 전화 왔습니다. 와가 병원에 가길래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대구 동산병원을 하면서 주일날 못 가니까 천사 설교를 부탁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거절할 명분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목사님 사정과 형편을 또 아시는 입장에서 교인 중에서 누가 확인을 해야 되겠는데 자리를 지켜야 안 되겠나 이 생각으로 제가 힘들게 이렇게 수락을 했습니다. 수락을 하고 집에 와서는 제가 이제 바로 말씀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제가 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만 저도 이대로 할런지 안 할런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이 시간 전할 뿐입니다. 저는 오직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필요하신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만 섰을 뿐이고, 여러분과 똑같은 평교인으로서 일생 동안 제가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단지 여러분들보다 좀 더 일찍이 주님을 영접을 했고 또 많은 시간을 교회에 다녔다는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 제가 <clears throat> 오기 전에 CTS 방송을 틀었어요. 주일날은 제가 일반 방송을 안 틉니다. 그냥 이제 우리 종교 방송 CTS나 굿TV나 뭐 CBS나 이런 걸 이제 주로 듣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면은 김진홍 목사님의 이제 CTS에서 나오는 설교 말씀이 있습니다. 그분도 고향이 경북 청송이라 제가 상당하게 자주 듣는 편입니다. 그리고 채널을 옮겨서 C채널에 보게 되는데 포도원교회 김문훈 목사님 설교가 나오고 그 뒤에 만나교회의 김병삼 목사님이 예배신앙을 중계를 합니다. 근데 오늘은 좀 특이한 광경을 제가 목격을 했는데요. 토크 설교입니다. 토크 설교. 설교가 우리 보통 강단에서 목사님 혼자서 설교하는 것이 아니고 의자에 단둘이 앉아서 이렇게 대화로서 설교를 하는 겁니다. 그 상대가 누구냐 하면은 조용기 목사님의 아들, 아마 둘째 아들인 것 같아요. 조민재라고. 원래는 저 부모님이 조사무엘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미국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사무엘 사무엘이라고 말하니까 좀 그거 해서 조민재라는 이름을 바꾸었답니다. 그래 조민재라는 이름을 바꾸어 가지고 미국에서는 사무엘이 샘이래요. 그리고 김병삼 목사님도 미국에서 공부하실 때에 병삼이라 안 하고 샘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조민재 아마 집사님이겠죠. 국민일보 회장이랍니다. 그분이 아, 목사님과 나는 샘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 샘샘은 맞죠. 그래서 특이하게 자기가 <clears throat> 목사님의 아들로서 신앙생활을 이제까지 해왔는데 성도들이 바라보는 그런 시각과 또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런 시각과 여러 가지 가운데에서 신앙생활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일본에 가서 뭐 회사원 생활도 했고, 그러나 순복음의 신앙은 긍정의 신앙이죠. 무조건 뭐 삼박자 구원인가 뭐 하여튼 저도 조영 목사님 책도 한두 번 보기도 하고 이래 했는데, 그분은 그 처음 시작할 때에 서대문 교회에서 천막 교회를 할 때에 교인들이 별로 없었대요. 없었지만은 자기는 몇천 명이 모인 교회를 상상을 하면서 설교를 했답니다. 그 당시에는 폐결핵 환자였는데 그 결핵병도 고치게 되었고, 아마도 이제 이 조민재 회장님은 작년에 아마 아버지 조영기 목사님 돌아가셨죠. 그 전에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신 모양입니다. 그래 여러 가지로 이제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국민일보가 순복음교회에서 지원이 끊어지고 독립한 회사로서 경영을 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요, 아마 이 교회가 창립 2009년입니까? 2009년 10월 31일이죠. 예, 그날 제가 왔었습니다. 와가지고 목사님이 또 갑자기 축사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축사를 한 게 오늘 이 본문 말씀입니다. 그리고 10여 년이 지나서 제가 다른 각도에서 이 말씀을 이 교회에서 또 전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조금 들어오면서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능력 있고 유능한 우리 목사님 여러분들 참 잘 만나셨어요. 목사님 참 잘 가르치십니다. 제가 여기 강단에서 보니까 뭐 예수 그런 얘기 있네요. 아마 이런 시청각 교재를 활용을 해가지고 교인들의 성경 말씀 잘 풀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이런 목사님 잘 없습니다. 여러분들 복 받은 거예요. 근데 이 목사님이 <laughs> 아프다 그러시니까 제가 답답해요. 그 목사님 사정을 잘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영천시군 통합 1995년도에 시군 통합이 처음 됐습니다. 영천시와 영천군이 이제 통합을 돼서 첫 해에 제가 인사개장을 했는데요. 그 인사개장을 할 때에 우리 저 뒤에 앉은 사모님이 그때 나 누군지도 몰랐어요. 도에서 전화가 왔어요. 도에서 좋은 사람이 있는데 영천에서 좀 받아주라. 너 도의 직원이 누군지도 난 모릅니다. 보건과의 직원인데. 그래 안동에서 있는 그 보건요원인데 영천에서 받아주면 좋겠다 이라. 그리 교인이라는 말에 저는 얼씨구나 좋다 하고 버뜩 그 동의서 이제 각 타시군에서 의거를 하려고 그러면 동의서와 이제 동의 승낙을 또 받아야 됩니다. 그 동의서를 내가 보내겠다고 시장인데 가서 그때 초대 시장 정재균 시장이니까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받아야 되겠다고 해서 아마 그 박시순 사모님이 오게 됐어요. 오게 됐는데 그때 도에서 직원 하는 얘기가 이런 그 지금은 이제 직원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모님이지만은 이 사모님 대해서 여러분 상세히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황호철 목사님의 신장을 떼준 분이 바로 우리 사모님이십니다. 그리 자기 친척 간에도 떼주기 힘든데 쉽게 말하면 남남 아닙니까? 남남 간에 그게 맞습니까? 이 신장 떼주는 거는 이게 안 맞으면은 참 어렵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 황 목사님 늘 약을 드시는 겁니다. 몸도 불편하고요. 그 자기 형제들 가운데 받았으면은 아마 그 일치율이 높아서 좀 나았을 텐데 우리 사모님이 또 그 신장을 기증을 하셔서 우리 목사님이 받아서 지금까지 목회 생활을 하십니다. 늘 하시는 말씀이 나는 언제 갈지 모른다라고 이렇게 늘 이야기를 해요. 그렇지만은 우리 이 황 목사님처럼 이 지역에서 또는 이곳에서 목회를 하실 때에 제 마음에는 좀 더 이 교회가 번창을 해서 하나님 앞에 더 영광을 돌리는 그런 교회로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목사님이 평소에도 늘 자꾸 같이 하자 하는 얘기를 많이 종종 하곤 했습니다. 했지만은 저도 새롭게 교회를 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참 힘들었습니다. 기존 교회에서 우리 황 목사님을 만나는 것도 그 후에 인연이 되는지 영천중앙교회에서 또 만나게 됐어요. <laughs> 그리고 부목으로 계시고 저는 이제 시무장로로서 또 만나게 됐고 이랬는데 그 인연이 돼서 오늘까지 이렇게 끈끈하게 서로 뭐 자주는 아니지만은 가끔씩 한 번씩은 이렇게 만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의 <clears throat> 말씀의 제목처럼 번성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꿈을 가지시고 목사님이 뭐 하시면은 우리 성도님들이 힘을 합쳐서 보다 더 능력 있는 그런 교회로, 확장되는 교회로 제가 번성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래서 어제는 사모님이 가시더라고요. 들어오면서 들어온 입구에 이거 하늘나무 교회 이것도 좀 바꾸고 십자가도 좀 바꾸고 하자. 그 목사님이 아낀다고 안 한대요. 그건 우리 성도님들이 좀 주장하세요. 해가지고 아무리 해도 사람인지라 어장이 좋아야 고기가 몰려듭니다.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좀 이게 사람이 인간이 인간 죄성이죠. 번듯하게 뭐 해놔놓으면은 아이고 그거 뭐 좋은가 보다 이래 싶어서 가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외형도 조금 따듬어 주세요. 따듬어 가지고 십자가도 좀 종탑도 크게 세우고 그 다음에 들어온 입구에도 좀 새롭게 하고 등도 좀 밝게 하고 이렇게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욕심으로는 이 빈터가 지금 아마 몇 년 됐습니까 이거? 아무도 이 집을 안 짓더라고요. 빈터 그대로 있어요. 내가 가만 보니 이 하늘나무 교회가 아닌가 이래 싶어요. 하늘나무 교회에서 사세요. 사가지고 조립식 건물이라도 지어버리면은 지금 교회 3, 4배 늘어납니다. 의장이 좋아야 되죠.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여기에서 갇혀서 일이 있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역량을 키워보세요. 기도하시고 우리 지경을 넓혀달라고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에서도 목사님이 뭐 얼마 전에 시무 장로님이 원래 은퇴했는 장로님도 모입시다 하더라고요. 모이더니만은 뭐 짓재요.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짓는 게 문제가 우리 교회에서는 뒤에 땅 사는 게 더 문제다. 그 땅것도 확보해야 된다. 근데 그런 얘기만 하고 말았습니다만 이 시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강력하게 제 의견만 말할 뿐이지 주장하지는 못했습니다. 그처럼 오늘 그 금년에도 아마 그 울산에 시무하시는 목사님 저희 교회에서 한번 설교를 하시는데 교회에서 제일 필요한 것은 주차시설이다. 땅을 확보하십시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공감이 상당히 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옆에 노는 땅에 가만 보니까 한 10년이 넘도록 지금 그대로 있어요. 이거 하늘나무교회 땅이다 이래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 땅만 사버리면 집 건물 짓는 거는 간단합니다. 요새는 조립식으로 딱 해버리면은 뭐 돈 얼마 안 들여도 져요. 그럼 뭐 얼마나 좋습니까? 거기에 교회를 옮기십시오. <clears throat> 제가 서두에 여러 가지로 이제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창립 드릴 때에 이 교회에 와서 제가 하신 말씀, 그 축하의 말씀을 드린 것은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이었는데요. 그때는 아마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오늘 나오는 이 블레셋 나라의 그랄 지방에서 아마 그 목축을 했는 것 같아요. 예, 이스라엘 민족은 유목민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떠내기입니다. 떠내기. 예, 목축업을 주업을 하기 때문에 떠내기입니다. 양과 소에 제일 필요한 것은 뭐냐? 물이에요. 물. 물. 그래서 아버지 아브라함이 우물을 팠는데 이제 세월이 흘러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의 그 자녀들이 애굽으로 70이 이주해 갔잖아요. 거기서 430년간 종살이 하다가 왔는 유목민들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뭐 있겠습니까? 가진 건 없고 단지 우물을 파서 양과 소를 먹일 그 우물물을 팠는데 그랄 목자들이 먼저 와 있었다고 텃세를 해서 우물을 다 메었어요. 그러니까 목축을 하는 데는 필요한 것이 물인데 이 물을 공급을 하려고 우물을 파서 이제 물이 나오게 하니까 그거 내 거야, 너희들은 가, 이리 됐습니다. 그게 쫓겨나온 거예요. 그것이 에섹이었고, 또 두 번째 또 우물을 또 파니까 또 와가지고 이거 우리 건데 너 큰소리 치지 너 나가. 두 말 안 하고 또 버려두고 나왔습니다. 그것이 싯나였고, 세 번째에 우물물을 파니까 그때서는 아무 소리도 안 하더라. 그 우물물이 바로 르호봇 우물이었더라. 아마 이런 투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때 창립 기념일에 이 교회가 아무 말 없이 우선권을 주장하고 자꾸 터세를 부리는 그 모든 우물물을 버리고 이곳에 목사님이 개척을 하셨습니다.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그 마인드를 가지시고 좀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꿈꾸는 자입니까? 요셉이 형들이 시기를 받았는 것이 뭡니까? 꿈을 자꾸 해석을 하니까 형제들이 목장 그 아버지 심부름으로 이제 형들인데 가니까, 야, 저 꿈꾸는 자가 온다. 저 죽여버리자. 그렇게 시기해가지고 우물물 없는데 맨구덩이에 던져 여었다가 나중에 루벤이 와가 보니까 얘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유다가 말하죠. 야, 그거 죽이지 말고 우리 그냥 팔아버리자. 이리 됐습니다. 그 팔려간 것이 애굽 아닙니까? 애굽의 보디발의 그 시위대장 집에 팔려가서 성실하게 생활했기 때문에 나중에 총리까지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상상이나 가겠습니까? 자기 형제들은 꿈에도 몰랐죠. 어떻게 요셉이 저렇게 되겠는가? 어떤 식으로 저렇게 애굽의 총리가 되었는가? 꿈에도 모르죠. 애굽의 복장을 하고 다 이래 앉아 있으니까 형들은 그 앞에 와서 꿈 그대로 절을 하는 겁니다. 절을 안 할 수가 없죠. 곡식을 얻기 위해서는. 이처럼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창세기 26장 12절의 이 말씀은 이삭이 그랄 땅에서 농사를 하면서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셔서 창대하고 왕성하여 여호와께 복을 주심으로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여러분, 부자가 되는 비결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따르는 것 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양과 소에 필요한 것은 우물물인데 그 우물을 버리고 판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했을 때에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판 그 우물을 모두가 버리고 이삭의 목자들은 그랄 목자들과 다투기 싫어서 우물을 버리고 이고 저걸 잡고 두 번, 세 번째로 옮깁니다. 그걸 세 번째 우물을 르호봇이라 했는데 얼마나 격한 감정이 올랐겠습니까? 그렇게 자기를 못 살게 굴던 그랄 목자들이 이제는 세 번째로 우물물을 파니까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우물, 그 우물을 르호봇이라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넓게 하셨으므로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라. 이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하늘나무 교회도 르호봇의 우물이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지경을 넓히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순수합니다. 여기에 모이신 분들은 각기 각처의 교회에서 다 모이신 분들이라고 저는 봅니다. 첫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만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이 나오지요. 그 해에 12절 말씀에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근데 우리는 흔히들 교회에서 잘못 쓰는 용어 가운데 하나가 축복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저는 그거 잘못되지 않았나. 하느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시지 복을 비는 분은 아니시다. 축복은 복을 빌어주는 것이 축복이지 복을 주시는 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됐습니다. 100배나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고 그렇지 복을 빌어주시는 분은 아니시다. 사람이 축복을 할 수 있지 하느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예, 목자들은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말씀을 책 속에서만 있는 말씀으로 생각하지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는 그렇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공을 떠나가지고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전통을 잘 지켜왔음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부르던 이름 그대로 우물물을 부르게 됩니다. 에섹, 신나 이렇게 불렀습니다. 비록 국가 형태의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이삭의 목자들에게 비친 모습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의 생각과 말이었지만은 이삭의 목자들에게는 그렇게 큰 위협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믿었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복받기를 바라는 우리의 심정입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랄 목자들은, 블레셋 목자들은 아브라함 때에 판 우물을 다시 팠으나 블레셋 목자들이 시기로 그 우물을 뺏기고 말없이 다시 쫓겨나와 다시 우물을 파고 양과 소에 필요한 우물들을 다시 파게 됩니다. 이삭의 목자들은 이삭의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삶 속에 깊이 관여하고 계심을 알았기에 그들이 판 우물을 말없이 버리고 다시 다른 우물을 파게 됩니다. 하나님 나의 백이 되시니까, 배경이 되시니까, 든든함이 되니까, 책임을 져주시니까 우리는 겁날 것이 없다. 다만 약속의 말씀 믿고 나갈 뿐입니다. 모세가 홍해바다를 가를 때에 이거 갈라질까? 의심을 했겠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물 위로 오라 하실 때에 아, 내 물 위로 가다가 빠지면 의할고 이런 걱정을 했겠습니까? 그때는 하나님만 바라봤고 예수님만 바라봤습니다. 바라봄의 원칙, 바라봤을 때에, 그분만 바라봤을 때에 세상의 모든 환경은 보지를 않아야 됩니다. 아이고, 나 이거 되겠나? 이거 하면 되겠나? 저 사람이 나를 저렇게 이렇게 해를 먹이는데 저거 되겠나? 이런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홍해바다가 갈라졌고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갔습니다. 물 위를 걸어가다가 또 세상적인 생각이 들어와가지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생각이 들어오다 보니까 야, 내가 이거 물 위를 걸어가면 빠지는데 싶으니까 그 순간 빠지는 겁니다. 의심하면 대부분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100% 믿고 순종하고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변화된 삶으로 이끄는, 즉 목적 있는 삶으로 이끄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 성도들, 이 자리에 앉은 모든 분들이 되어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경우를 당해봤을 것입니다. 상대가 얼토당토하는 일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였다면 과감하게 버리고 그곳을 뛰쳐나와 새로운 곳에서 우물을 파십시다. 나에게 준 상처를 준 그들을 생각하지 말고 마침내 르호봇 우물을 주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 생기가 있고 동력 있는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며, 우리의 일상 삶에서도 이와 같은 일을 당할 때 우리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기면서 살아가시는 제가 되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에는 기존 교회에서 상처받아 오신 분들이 이곳에서 생활하시면서 조금이라도 마음의 치유와 회복을 갈구하며 좀 더 보람있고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는 분들이 많은 줄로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서 승리의 신앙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크다고 좋은 교회는 아닙니다. 또 비록 소수에 모여서 진실과 정의로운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합한 예배를 드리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교회, 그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 교회가 더 커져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나와 에섹을 거쳐서 르호봇이 되는 그런 교회, 넉넉한 교회, 풍요로운 교회, 모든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내 삶의 지경을 넓히고 확장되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가정과 이 교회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혹 잘못 전한 말씀이 있으시면 용서해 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 앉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자비로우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병중에 계신 우리 황호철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빠른 시일 내에 회복하여 주시어서 주의 제단에 서게 하시고 하늘나무 교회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움을 깨닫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나도 따라가오.
아멘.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